소통하려고. 감사합니다. 아, 저 일 마치고 여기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하려고. 수고해. 야, 근데 니 그거 뭐 사고 난 거 괜찮나? 반갑습니다. 고마워요. 반가 반가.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전원이 켜졌습니다.
내게
전원 걸기 시작했습니다.
애인이 생겼어요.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너무 좋아 죽습니다. 왜 안 되노?
블루투스 연결이 끊어졌습니다.
블루투스 끊어졌다네요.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하는데 왜 안 되노? 되는데. 안 되노? 난생 처음으로 여기 일로 안 되네. 희한하네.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준식님 고장 났어요? <laughs> 아직 고장 안 났어요. 맞아. 사랑에 빠졌어요. 아주 그냥 푹 빠졌어요. 아! 박수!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엄마가 더 신났어요. 내가 사랑에 빠졌어요. 온 사방이 난리예요. 난생 처음으로 무스도 바르고 물방울 넥타이로 멋도 부리고요. 상상도 못했던 깜짝 이벤트로 멋지게 프로포즈 하려고요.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이제 나도 짝 있어요. 내가 사랑에 빠졌어요. 결혼까지 하려고요. 올가을에 하려고요. 결혼식에 꼭 오세요. 감사합니다. 결혼식에 꼭 와달라는 이런 얘기가 있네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문자 안에서 뮤직비디오도 계속 보고 싶을 때 끊김없이 시청하세요.
남정대님 감사합니다.
2개월 무료 체험하세요.
황성수님 고마워요.
Dad, I'm working.
Is your new laptop not powerful enough?
이상희님
Oh, it's powerful.
감사합니다.
How about now?
Still good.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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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감사합니다.
Hey, you taking a break?
Want a laptop that has it all?
황성수님 내일 놀라요?
That's what I'm talking about.
내일 놀아요. 내일 휴무입니다. 딱 한 번 인생. 딱 한 번 인생. 얼쑤! 좋다! 한 번, 딱 한 번 이 인생인데 무엇을 주저하는 것.
사랑 또 이별 아픔 행복 등에 빠진 세상 얘기 우지 마라 세월 간다 아까운 청춘 간다 아서라 말으라 허춤이나 추자 얼씨구나 더덩씨. 감사합니다. 황선수님 술 잘 드셨어요? 술 안 먹었어요? 술 먹은 것 같아요? 술 안 먹었는데 운전해 가야 되는데 어떻게 술 먹어? 집에 가서 맥주 한잔 해야죠. 돌고 또 도는 인생인데 무엇을 걱정하는가. 타고난 팔자 상관 말고 너나 그냥 잘 하세요. 우지 마라 주름 진다 고운 얼굴 하늘른다. 아서라 마루라 헛노래나 하자. 일이 아니 나노 우지 마라 인생이란 사랑 빼면 뭐 있더냐. 아서라 말어라 헛사랑이나 하자. 화둥둥 내 사랑 화둥둥 내 사랑. 얼쑤 좋다. 감사합니다. 오재식님 야인시대 신청해요? 야인시대 한번 해볼까요? 야인시대. 알았어, 야인시대 한번 해볼게요. 아 진짜. 야인시대. 야인시대. 야인시대.
야인시대가 많이 있어요, 보니까. 어깨동무부터 할게요. 어깨동무부터 할게요, 어깨동무부터. 어깨동무하고, 야인도 하고. 강성의 야인. 이것은 송대관, 김성환님의 야인시대. 하! 좋다! 얼쑤! 어깨동무, 어깨동무, 친구, 내 친구여. 외로우나 힘들어도 잊어버려라. 지나온 세월을 같이 걷던 우정과 의리는 영원한 젊음의 태양. 어깨동무, 어깨동무, 우리는 하나. 지는 노을 황혼에도 이 동네 이곳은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감사합니다. 의리가 있어요. 의리가, 의리, 어깨동무 의리. 자, 아싸! 어깨동무, 어깨동무, 친구 내 친구여. 사랑 명예 잃더라도 걱정 말어라. 시련과 고통을 함께 하자. 힘들고 늘어진 내 어깨 기대라 친구야. 어깨동무, 어깨동무, 우리는 하나. 세상 모두 변해가도 이 동네 이곳은 함께 살아가는 우리 내 인생. 좋다! 고양이 엄마님 감사합니다. 의리, 의리, 어깨동무, 야인시대. 어깨동무, 어깨동무, 우리는 하나. 세상 모두 가도 이 동네 이곳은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이 동네 이곳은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감사합니다. 김준 가수님 감사합니다. 이상근 매니저 고마워요. 야인시대였습니다. 야인시대 어깨동무였습니다. 이제 요번에 야인시대 뭐냐면은, 요번에 야인시대, 강성이 부르는 야인시대를 할게요. 야인시대. 강성, 야인. 야, 강성이 부르는 야인시대 이게, 와, 대단하더라고, 보니까요. 야인시대. 강성이 부르는 야인시대, 그, 야인시대가 야인이지, 야인. 근데 왜 안 나오노? 아이, 참. 야인. 강성의 야인. 와, 좋네요. 감사합니다. 강성의 야인.
원산지라 그런지 가격이 잘 빠졌네요.
아이고, 참하네요. 자, 여러분, 이 시대를 짊어져갈 젊은이여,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아, 아직도 내게 거친 꿈이 있어 이 세상에 남았지. 기다리지 않는 세월 등 뒤로 하면서 달려온 이곳 외로운 도시를 나는 끌어안았지. 사랑도 명예도 중요하지 않아. 미래와 소망을 위해 세상이 내게 필요해. 나는 야인이 될 거야. 어두운 세상 헤쳐가며 아무도 나를 위로하지 않아. 꺼지지 않는 등불 되려 하네. 나는 야인이 되겠어. 거친 비바람 몰아쳐도 두렵지 않은 나의 뜨거운 가슴, 그저 난 남자일 뿐이야. 진정한 이 시대의 야인. 감사합니다. 야인 되기가 어려워요. 야인 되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진정한 이 시대의 야인. 우리 서진님 감사합니다. 기다리지 않는 세월 등 뒤로 하면서 달려온 이곳 외로운 도시를 나는 끌어안았지. 사랑도 명예도 중요하지 않아. 미래와 소망을 위한 세상이 내게 필요해. 나는 야인이 될 거야. 어두운 세상 헤쳐가며 아무도 나를 위로하지 않아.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려 하네. 나는 야인이 되겠어. 거친 비바람 몰아쳐도 두렵지 않은 나의 뜨거운 가슴, 그저 난 남자일 뿐이야. 진정한 이 시대의 야인. 감사합니다. 황선수님, 김준가수 우리 이상현님 잘했어요? 박수 많이 치네요. 이 시대의 야인이 되려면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알았어요. 알겠어요. 오재식이 열심히 할게요. 제발 이상한 소리 하지 마요. 명자. 나 얼마 못해. 앞으로 10분만 더 하고 마무리합니다. 10분만 더 하고. 이거 부르고 한 곡만 더 부르고 마무리합니다. 거기 올리기 감사합니다. 나 어릴 적에 개구졌지만 피 타면 울고 꿈도 많았지. 깔깔거리며 놀던 오킨스리 지금 어디서 어떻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둘러쌌던 아버지 술심부름에 이골랐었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았었던 어머니 청소해라 동생 업어줘라 어스륵 저녁 북녘 하늘 별 하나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감사합니다. 최선아님 잘생겼어요? 요 강전태님 감사합니다. 아침이니까 최문서님 아직 안 왔어요? 이상민님 감사합니다. 우리 고양이 엄마 감사합니다. 나 어릴 적에 동네 사람들 그놈 예쁘다 소리 들었고 깐죽거리며 못된 철이구나 지금 얼마나 멋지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둘러쌌던 아버지 약심부름에 반의사 됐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았었던 어머니 팔다리 허리 주무르다 철고 노을 저편에 뭉게구름 사이로 추억별들이 반짝반짝거리네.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자야자야 명자야 무서웠던 아버지 술 깨시면 딴 사람 되고 자야자야 명자야 가슴 아픈 어머니 아이고 내 새끼 달래시며 울고 세월은 흘러 모두 세상 떠나시고 저녁별 되어 반짝반짝거리네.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와, 그 황 선수님 박수 많이 쳐준다. 와, 이거 너무너무 잘해. 아유, 아유, 잘해서 좋은데, 뭐 잘하다가 어디다가 갑자기 또 뭐 확 돌아버리니 뭐 내가 막 미친다, 이거.
없다니까.
아, 테스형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테스형. 테스형 한곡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목일상님 감사합니다. 목일상님 고마워요. 우리 황성수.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알았죠? 덕이 돼지고통이 김준 가수님 감사합니다. 테스형!
훈아형! 백유진님 감사합니다. 백유진님 고마워요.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 좋아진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마니 또 내일이 두렵다. 아테스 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테스 형, 소크라테스 형, 사랑은 또 왜 이래. 너 자신을 알라면 둥내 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어. 모르겠어 테스 형. 감사합니다. 그 오재식이 잠깐 여러분한테 얼굴 비춰주려고 잠깐 켰습니다. 여러분 잠깐이나마 오재식이와 함께 소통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는 오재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백교수님, 이상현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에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아. 아테스 형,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테스 형, 소크라테스 형, 세월 또 왜 저래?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패스요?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패스요? 아 패스요! 아후나요! 아 패스요! 아후나요! 아 패스요! 아 패스요! 아 패스요! 아후나 형님. 감사합니다. 그만할게요. 아, 이거 참, 이 왼수를 해야 되는데, 아, 왼수를 못 해가지고, 아, 진짜 아깝네. 왼수를 해야 되는데, 왼수를 다음에 할게요. I love you. 종방할게요. 지금 기다리고 있다. 빨리 간다고. 종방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nd 할게요. End. 감사합니다. End.